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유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안양시 안양동에 위치하고 있는 개성하이빌이라는 곳을 나왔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10층까지 되어 있고요. 총 세대수는 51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 3층부터 10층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제가 오늘 보여드릴 타입 같은 경우는 실평수 24평 되는 타입을 보여드릴 거고요. 주변에서 가성비 괜찮다고 소문이 난 현장이니까 이 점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제 주차장 보여드리고 내부 영상 보여드릴 건데, 지금 주차장, 지하 주차장이 공사를 하고 있어 가지고 1층만 보여드린 다음에 올라와서 영상 설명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주차는 자주식 100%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제 출발 한번 해볼게요. 이제 내부 영상 설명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현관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그리고 이사할 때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하면 짐을 여기에다가 무거운 짐, 큰 짐들 이렇게 옮기는데 별 문제 없이 이쪽으로 가능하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우선 현관문이 많이 넓다. 그리고 이쪽으로 안쪽으로 와서 보면 전실도 상당히 넓고, 지금 보시면 이쪽 지금 4칸의 신발장이 있어요. 신발장이 아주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도 2개나 있고, 요 밑에 요 공간이 있으니까 많은 신발들 밑에다 넣으시면 됩니다. 일괄 소등 버튼 터치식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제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이 생각보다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네요. 중문 열고 들어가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이제 입구 들어와서 왼쪽을 보면 복도 공간이 있습니다. 작은 방과 중간 방 그리고 메인 욕실이 있는데 그 공간 옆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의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 흑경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쁘게 단장하고 나가시면 되고요. 너무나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네요. 이 공간 죽을 수도 있는데 사장님은 여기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 활용 있게 쓰시면 되고요. 이제 바로 뒤쪽에 메인 욕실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메인 욕실로 왔습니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설명드리면 우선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대가 돌아다니는데도 상당히 넓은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오돌도돌하게 거친 느낌으로 지금 베이지 톤이고 밑에는 약간 그레이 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요 지금 샤워부스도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으니까 등치 크신 분들도 아무런 문제 없이 샤워를 하실 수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선반 잘 돼 있고 이쪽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세면하시고 위에 선반까지 잘 돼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수납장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여기 뭐냐, 고압호수죠. 고압호수 용변 보시고 민망한 부분 이렇게 닦아도 되고 이렇게 해서 주부님들 청소하셔도 되고, 고압호수 있으면 상당히 쓸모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작은 방 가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지금 작은 방으로 왔습니다. 작은 방 같은 경우는 보기로 상당히 작아 보이는데 실장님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작지만 침대, 넓은 침대 이렇게 두고 이쪽에다가 큰 책상 넣어도 아무런 문제 없이 사용을 한다는 거, 입주하신 분이 그렇게 사용했다니까 그 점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각 방의 온도 조절 장치 이렇게 잘 돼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보면 지금 여기 첫 번째 다용도실인데요. 첫 번째 다용도실 나비엔보일러 1등급 설치하셨습니다. 이쪽 공간 세탁기 놓으시면 되고, 요 맞은편에는 선반 짜셔가지고 많은 짐들 들어간다고 예상이 되고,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안방 옆에도 다용도실 있으니까 그 다용도실도 이따 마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창이 워낙 크게 잘 돼 있어서 문을 여시면 환기가 아주 잘 되니까 이쪽 공간 같은 경우는 빨래를 넣으셔도 충분히 잘 마를 것 같습니다. 이제 바로 옆에 아주 넓은 중간방 가볼게요.
중간방을 왔습니다. 중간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일반 서울의 안방, 조그만 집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가 거의 12자 조금 못되게 나오니까 상당히 넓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한 5가족도 충분히 살 것 같습니다. 이제 성별 똑같은 아이들 여기 2명 이렇게 주면은 충분히 생활하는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아주 넓은 중간방. 그리고 이 집은 지금 각 방에 온도 조절 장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제 주방과 거실 설명 한번 드릴게요. 주방으로 왔습니다. 주방 설명드릴게요. 주방 같은 경우는 우선 자재가 한샘 제품으로 싱크대를 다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가스레인지는 하츠 제품, 후드 하체 제품, 나머지 거는 다 한샘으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상부장 all white 톤이고요. 하부장은 베이지 계열의 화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하고 고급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요즘 들어서 강조드리고 싶은 건 지금 가스레인지 있는 게 더 좋습니다. 이렇게 가스레인지 있는 게 더 좋고, 더 좋은 거는 이쪽에 가스 배관이 있는데, 이 가스 배관이 있으면 가스도 쓸 수 있고 하이라이트도 선택할 수 있다. 요게 가장 괜찮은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동선거리, 동선이 기역자로 되어 있어서 이쪽에서 요리하시고 불 쓰시고 물 쓰시고 이쪽에는 조리용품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 구석에 뭐가 있는데 이렇게 여니까 2구 콘센트가 있어서 여기에다가, 요즘에 주방기기 많잖아요. 주방기기 이쪽에다가 사용하시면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쪽 공간은 아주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 지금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인데 제가 육안으로 봐도 대형 냉장고 2대 충분히 들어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쪽 한 요 정도 나올 거예요. 냉장고가 요 정도 나오는데 이쪽 공간에도 선반 놓으시고 여기에다가 밥통이라든지 오븐도 충분히 들어갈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다 드리는 거예요. 요거를 책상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 식탁을 이쁜 거 사용하셔도 될 것 같다는 말 하면서 이제 바로 돌아서 거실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거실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그렇게 작지 않고요.
요 사이즈 넉넉하게 잘 돼 있어서 요 앞쪽에 아트홀로 쓰시면 되고요. 이쪽에다가 넓은 소파 놓으셔도 충분히 들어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설명드리면 지금 샤시는 영림 샤시를 사용하셨는데 약간 가벼워요. 이거 참고하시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는 LG 에어컨으로 마무리 해 주셨고, 지나가다 보시면 이렇게 구멍 같은 게 있는데 거기는 공기순환기라고 아시면 됩니다. 이렇게 키면 좋은 공기가 돌아간다. 요거는 제가 인천이라든지 이렇게 돌아가면서 많이 말씀드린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아트홀은 일반 도배지가 아닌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넓은 거실입니다. 넓은 거실이었고, 이제 안방 가서 안방 한번 설명드릴게요. 지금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아주 넉넉합니다. 지금 입구 쪽에서 보셨던 붙박이장이 있었잖아요. 우리 자녀분들이 거기에다가 옷방을 드레스룸을 꾸미면 될 것 같고, 이쪽 공간 충분히 10자 반 이상 되니까 이쪽 공간에도 기성품 장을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침대 이렇게 놓으시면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쪽에서 여기 눈에 띄네. 여기는 환기 유니트라고 써 있네요. 일반 저희가 말씀드렸던 뭐 공기정화기 아니면은 전열교환기, 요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선한 공기 공급, 유해가스 제거, 미세먼지 제거, 탈취 효과 이렇게 써 있네요. 이쪽 와서 보면 이쪽 공간은 파우더 룸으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주부님도 좋아하게 수납장 아주 잘 나와 있고요. 이렇게 한샘 제품으로 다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 화장품 많이 올리셔도 아무런 불편함 없이 잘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요 밑에도 수납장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잘 보시면 되고, 이제 여기 안방 욕실인데, 안방 욕실은 제가 설명드릴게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사이즈는 그렇게 작진 않은데 제가 들어가면 너무 작아 보일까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선반, 샤워기, 그리고 이쪽에도 선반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벽 타일이 너무나 마음에 들어요. 나머지 거는 그냥 일반 안방 욕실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바로 옆에 지금 두 번째 다용도실입니다. 두 번째 다용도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공간이고, 아까 요거 말씀드렸던 게 환기 유니트 기계입니다. 기계. 그리고 이쪽에는 세탁기도 이쪽에다 넣으시면 되겠네요. 세탁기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건조기도 위에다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돌아서 이 공간 활용하셔가지고 이 공간을 선반 짜셔서 붙박이장이라든지 하시면 많은 짐들 들어갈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이제 나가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마무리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지금 지하 3층부터 지상 10층까지 있고요. 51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촬영해서 보여드린 타입 같은 경우는 실평수 24평 되는 타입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주변 인프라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도보 한 2, 3분 거리에 안양초등학교가 있고요. 도보 10분 거리에는 금명중학교, 그러니까 주변에 초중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많이 있으니까 학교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우선 교통 같은 경우는 도보로 한 10분 정도 이동하시면 1호선 안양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차량으로 7분 정도 이동하시면 제2경인고속도로 석수IC도 아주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현장 바로 뒤에는 1번 국도도 있으니까 요 점 참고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활권 설명드리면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걸릴 거예요. 바로 뒤쪽에 이마트가 있고 그 옆에는 농협 하나로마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반대쪽으로 보시면은 2001 아울렛이 있고요. 그리고 똑같습니다. 차량으로 3분에서 5분 거리인데 안양역 쪽으로 가시면 롯데시네마도 있고 지하 상가도 있고요. 그리고 안양역 쪽으로 가는 길에는 재래시장과 그리고 안양 1번가도 있다는 거, 안양동의 중심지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동네에서 이 주변에서 가성비 괜찮은 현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지금까지 안양시 안양동에 위치하고 있는 개성하이빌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